안녕하세요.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네, 그저께 오후부터 밤새 비가 오고 어제 아침에 조금 그치더니 또 하루 종일 질척질척 비가 왔습니다. 봄비가 이렇게 이틀 동안 오길래 저는 또 벌써 봄장마가 시작됐나 걱정을 했어요. 그랬더니 다행히 오늘은 이렇게 날이 굉장히 맑고 좋으네요. 네, 오늘 보여드리고 있는 이 식물은 이제 고사리과 식물이에요. 후마타 고사리. 네, 후마타 고사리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요 똑같이 생긴 고사리, 그러니까 후마타 고사리하고 똑같이 생긴 애가 있어요. 걔는 이제 넉줄 고사리라고 하는데, 이제 그 대신에 걔는 별명이 어, 요 뿌리가 이렇게 생겼죠. 참 매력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나라에서는 그 별명을 <laughs> 이쁘게 안 짓고 뱀고사리라는 별명을 지어줬다고 합니다. 이 뿌리 때문에. 근데 이제 그 걔들은 이제 우리나라가 원산지인 아이들이고요. 또 얘는 이제 후마타 고사리, 얘는 이제 그 말레이시아 쪽에서 이제 수입을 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, 잎이 우리나라 애들보다는 또 잎이 좀 더 연해요. 우리나라 그 넉줄고사리는 잎이 좀 뻣뻣하죠. 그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요, 요 후마타 고사리 요 잎, 어, 그 조화도 있어요. 조화로 만들어 놓은. 그러니까 여기 어디 디피 같은 거 할 때 요게 많이 사용이 되나 봅니다. 그래서 어, 얘를 외국에서 요 뿌리를 보고 지은 별명은 이쁜 별명이 붙었어요. 우리나라는 뱀고사리라는 별명이 붙었지만 외국에는 흰 토끼발이라는 별명이 붙었다고 합니다. 여기 예쁘잖아요. 진짜 토끼발처럼 솜, 그러니까 솜털이 보송보송한 게. 그리고 얘는 이제 요 뿌리가, 요 안에도 뿌리가 있어요. 걔는 이제 뭐 영양분이나 물을 섭취하는 용도로 있는 아이겠고요. 또 요 뿌리, 요 뿌리 줄기라고 하죠. 얘는 뿌리 줄기. 얘는 이제 그 번식용으로 이렇게 자라나 봐요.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번식도 그래서 여기에서 요 뿌리 줄기를 이렇게 잘라서 여기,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삽목을 해주시면 번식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포자로도 번식을 하죠. 근데 이 양치과 식물들이 꽃은 피지를 않아요. 꽃은 피지를 않는 대신에 이제 요 고사리과들은 이게 열대 우림에서 포자를 형성을 해서 포자가 바람에 날려서 이렇게 이제 번식을 하게 되는데, 어, 가정에서 이렇게 기를 때는 어, 그 포자 번식을 하기는 어렵잖아요. 뭐 바람에 날려서 지네끼리 이렇게 수정이 돼서 번식이 되는 건데, 가정에서 만약에 여기에 포자가 생겼다. 노랗게 그 뭐라고 해야 될까? 벌레 알? 아니, 아유, 좀 이게 쬐끄만 알갱이가 이렇게 모여있는 그런 포자가 생기면 어, 바람 부는, 바람을 좀 약간 피해 주셔야 될 거예요. 그게 포자가 다 날려버리니까요. 뭐 번식을 할 용, 어, 용도도 아닌데 그 다 날려버리면 괜히 방바닥만 지저분해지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포자가 생기면 미리 다 털어주시던가 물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도 이제 과습은 굉장히 싫어하죠. 물을 좋아해요. 물을 좋아하는데 과습은 또 안 돼요. 참 어려운 얘기죠. 그러니까는 요거를 이제 배수를 굉장히 신경을 쓰셔야죠. 거의 다육, 음, 다육이 심는 흙 그 비율만큼 심으셔야 합니다. 이제 흙은 한 삼십 퍼센트만 넣고요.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뭐 펄라이트를 한 오십 넣고, 펄라이트만 완전 칠십으로 채우면은 또 흙이 너무 가벼워서, 그래서 이제 흙 삼, 펄라이트 오, 그리고 마사는 한 이 정도 이렇게 좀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배수가 잘 되니까 괜찮겠죠. 그리고 또 공중습도가 높잖아요, 열대 우림은. 그래서, 어, 공중습도를 중요하니까 항상 스프레이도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. 얘가 농촌, 농촌진흥청에서 선정한 이산화탄소, 실내 이산화탄소 제거에는 아주 넘버원을 먹었다는 식물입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저기 새집증후군, 아, 그런 데는 아주 탁월하게 아주 기능이 좋고요. 요게 또 이제 담쟁이 그 넝쿨처럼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그런 성질이 있대요. 그래서 이제 그 우림에서 자랄 때는 옆에 이제 큰 고목나무들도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여기 뿌리 줄기가 거기에 딱 착생을 해서 그 줄기를 타고 올라가면서 아주 굉장히 성장을 많이 한다고 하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가정에서 기를 때도 옆에다가 큰 나무는 두면은 안 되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옆에는 이렇게 나무 그 종류는 안 두고 <laughs> 괜히 미리, 미리 지레 겁먹고 걱정을 하는 거죠. 뭐 그렇게까지 키울 수야 있겠어요. 그래서 얘는 이제 또 베란다에서 월동이 가능한 합니다. 어, 그 노지 월동은 안 되고요. 밖에서는 월동이 안 되지만 그래도 다른 식물에 비해서는 이제 그 추위를 좀 약간 덜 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최저 온도가 오 도 아니면 이제 정말 그러니까 영 도나 오 도 이 정도면은, 어, 월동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뭐 베란다에서 월동을 또 하실 수도 있겠, 있겠습니다. 근데 또 이게 너무 또 건조해도 진딧물도 생기고, 예, 또 깍지벌레도 생긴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참 이 물 조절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여러분들이, 어, 잘 아시는 제 고사리는 저기 그 또 잊어버렸어. 그 아니 왜 자꾸 잊어버려. <laughs> 아, 보스턴 고사리.
저는 이게 보스톤 고사리가 자꾸만 <laughs> 저희 집에 이제 보스톤 고사리도 있고 여기 옆에 보이네요. 예, 보스톤 고사리도 있고, 어, 먼저 번에 이렇게 제가 인사시켜드렸던 하트 고사리도 있습니다. 하트 고사리 많이 컸죠. 많이 풍성해졌잖아요. 그때도 제가 인사시켜드릴 때만 해도 막 밑에서 새순이 막 이렇게 꼬불꼬불 올라왔는데 이제 많이 풍성해졌습니다. 이제 지금 베란다에 놓고 뭐 바람 잘 쏘이고 하니까 굉장히 많이 풍성해졌어요. 근데 요 녀석, 요 보스톤 고사리는 이 년 된 애예요. 근데 이 년 됐는데 이 년 동안을 하루같이 죽지도 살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맨날 그대로 있어요. 어떻게 된 거지? 이게 이제 새 잎이 또 나오기는 나와요. 이렇게 새순이 나와서 이렇게 크면 또 밑에가 또 막 말라가지고 똑같이 스프레이를 다 똑같이 해줍니다. 아침 되면은 뭐 얘들을 뭐 저는 뭐 스프레이 해주는 게 한 한 시간 가까이 걸리니까요. 모든 화초들 똑같이 해주는데도 얘는, 그래서 얘는 아침 저녁으로 두 번 더 해줘요. 그런데 이상하게 잎이 그렇게 말라가지고 밑에 또 잘라주고, 보시면 밑에 잘라준 거 많을 거예요. 굉장히 많이 잘라줬어요. 잘라주면 또 새로 또 나오고, 여기 또 새로 또 나오네요. 어, 여기 새로 또 나오네요. 나오면 뭐예요? 또 옆에 있는 애들이 또 <laughs> 그러니까는 크지도 않고 그냥 항상 그대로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어제 비 맞추면서 이제 베란다에다 안 넣으려고 그래요. 그냥 밖에서 바람 실컷 쏘이고 있으라고. 우리 저기 마당에 파라솔 쳐놓은 데가 있어서 그 밑에는 이제 직사광선이 안 드니까 거기다가 아주 내놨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후마타고사리 보여드렸고요. 아, 그저께도 제가 사실은 영상을 찍었습니다. 비가 저녁 때 약간 젖어들길래, 잦아들길래 이제 우산을 쓰고 열심히 영상을 찍었어요. 그리고 저는 그냥 이 삼각대를 안 받치면 왜 저는 수전증도 없는데 그렇게 손이 떨리는지 후덜덜덜덜. 보시는 분이 굉장히 어, 어지러우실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래도 그냥 갱신이 어떻게 해갖고 진짜 옆구리에다가 그 저기 뭐야 이거 그거 뭐라 그러죠? 셀카봉, 응, 셀카봉을 옆구리에다 끼고 부착을 해서 갱신이 찍었어요. 그래갖고 이제 업로드를 시켰는데 안 되는 거예요. 로딩이. 나중에 자막에 떴는데 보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서 그 구글에다가 승인을 받아야 된대요. 참 나원. 그 애를 쓰고 했는데 몇 번을 다시 찍고 다시 찍고 하면서 <laughs> 편집을 할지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그거를 못 올리고 이제 어저께도 오전에 비가 조금 그쳤었어요. 그래갖고 또 이제 비 다 맞은 다육이라도 이제 보여드리려고 다육하고 이제 우리 실내에 있던 그 화초들을 한 사분의 일 정도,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렇게 내놨었어요. 밖으로. 다는 못 내놓고요. 한꺼번에 다 내놓으려면 아, 못 내놔요. 그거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내놓는데도 뭐 한 한 시간 가까이 걸쳐서 하나하나 다 끌어서 내놨으니까. 그래갖고 이제 그거를 비를 다 맞추고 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어제도 그거를 들고 찍으려니까 어찌 이렇게 흔들리는지 찍고 영상을 보면은 너무 흔들려서 또 다시 찍고 다시 찍고 한 열 번을 했나 봐요. 한 시간 가까이 그렇게 했는데 결국은 못 올리겠더라고요. 도저히 제가 봐도 어지러운 걸요. 뭐 도대체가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건지 난 이해가 안 돼요. 그래서, 그래서 어저께도 이제 비 맞은 애들은 못 보여드렸습니다. 다육이는 뭐 그저께 비 맞은 애들 어저께는 또 오, 낮에 비가 오길래 막 비닐도 덮어주고 우산도 덮어주고 막 그랬어요. 그 다육들은 뭐 빗물 먹더니 확실히 아주 뒤에서 오늘은 음, 뒷 배경 도우미를 하고 있습니다. 이쁜 녀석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후마타 고사리와 저희 집에 또 먼저 보여드렸지만은 이렇게 하트 고사리 많이 컸고요. 어, 보스턴 고사리, 이유 미워 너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네, 오늘도 이제 저녁 때가 다 됐네요. 낮에는 이제는 아침에 찍으니까 햇빛이 너무 강해서 안 되겠어요. 지금이 딱 좋아요. 요 시간이. 점점 점점 저도 터득을 해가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요 시간에 햇빛도 안 들고 눈도 안 부시고 여러분께 좋은 영상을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 네, 행복한 저녁 되시고요. 맛있는 저녁 식사하시고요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